신도회 회장 주윤식님의 헌사가 있겠습니다.
헌사 지극한 마음으로 거룩하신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과 부처님의 제자이신 성가에 귀의합니다. 오늘 우리 사부대중은 대한불교조계종 제십오 대 종정예하 중봉 성자 파자 대종사님을 모시는 축제의 자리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전 종도와 불자들은 물론 산과 물, 초목과 꽃들을 비롯한 만물의 환희심이 이곳에 가득하니 이 자리가 바로 기쁨과 법열의 자리입니다. 종정예하께서는 마음은 그림을 그리는 화가의 붓과 같아서 능히 모든 세간을 그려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들 삶은 일체가 마음의 작용이니 각자의 마음속 믿음과 그 실천에 따라 삶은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가르침으로서 저희들은 늘 가슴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불교조계종 신도대중은 스승님의 가르침에 따라 원만한 삶을 영위하고 수행과 삶을 통해 신도들의 역량을 모아 함께 신도의 본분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하면서 우리가 바라는 불국토의 주인공이 바로 우리들 자신임을 믿고 우리가 사는 세상이 보다 평화롭고 행복할 수 있도록 대승보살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일심으로 발원하오니 사부대중의 정진에 불보살의 가피가 항상 함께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삼월 삼십일 대한불교조계종 중앙신도 회장 덕산 주윤식 학장.